자, 반갑습니다. 대부소나무농원으로 인사를 할게요. 자, 오늘도 병아리 영상 한번 올려볼게요. 이 부화기는 이제 국산이에요. 국산이고, 이 부화기가 우리가 얘기하는 곰부화기입니다. 곰부화기. 자, 이렇게 병아리 보세요. <laughs> 예, 항색계를 갖다 넣었어요. 이렇게 항색계 병아리고, 노란 병아리는 크면서 항색계처럼 이제 색깔이 변합니다. 인자 나온 것도 있고 파각된 것도 60개를 갖다 넣어가지고 현재 알이 얘도 터졌고요, 얘도 터졌고, 얘도 터졌고, 현재 한 9개, 10개 정도밖에 안 남았습니다. 60개에서 10개, 부화율은 80%입니다. 그래서 확실한 유정란이다. 이쪽도 이제 다 나온 거예요. 이렇게 나왔고 지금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12개 밖에 안 남았습니다. 계란이. 그래서 60개에서만 대략 10개 정도 남았다. 그래서 그냥 부화율은 80%. 자, 이쁘죠? 이렇게. <laughs> 아, 이쁩니다. 여기고, 이제 나온 병아리가 다 촬영을 한번 해볼게요. 어두워졌네, 벌써. 여기 장닭들이 많이 나갔습니다. 여기, 2만원씩에 나간 것도 있고, 3만원에 나간 것도 있고요. 많이 나갔습니다. 오늘 아마 병아리, 촬영 한번 해볼게요. 육척이는 뭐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아, 많이. <laughs> 안녕하세요. 나온다고 고생했어요. 따뜻한 게만 잘 잡니다. 황색계 병아리입니다. 이렇게. 황색계. 나온다고 고생했어. <laughs> 자, 이쁘죠? 아, 병아리들. <laughs> 안녕하세요 해야지. <laughs> 여기는 이제 오늘 나온 병아리에요. 오늘 내일, 오늘 뭐 나온 병아리고, 아까 거기 나오던 병아리고, 이쪽은 현재로서 이제 4주 됐습니다. 4주. 4주 된 병아리고, 이쪽은 이제 2주 됐습니다. 병아리 이렇게 2주째. 2주째고, 이쪽도 이제 2주예요. 2주. 2주째. 항색계, 흑계, 뭐 흰닭도 있습니다. 이렇게 많지요. 안녕하세요. 인사해봐. <laughs> 일주일 전에 오셔가지고 이 병아리를 갖다가 저 의성에서 오셨는가 봐요. 이 병아리를 갖다 30마리 하고 장닭 2마리 갖다 사가지고 가셨어요. 그리고 또 요즘에 저 마을에서 동네에서 또 오셔가지고 또 뭐 10마리씩 20마리씩 사가시는 분도 있고 그래요. 찾아오셔가지고 병아리를 갖다 사가시면 맞됩니다. 현재 이 병아리는 뭐 6,000원씩 이렇게 판매를 합니다. 2주령, 예, 2주령. 자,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